재학이가 중학교 삼 학년 때 상고를 지망하고 혼자서 접수하고 왔어. 참 어른스러웠지. 열일곱 살 고등학생이 된 재학이는 하복을 맞춰놓고 입어보지도 못했어.
은행원이 되어서 엄마 호강시켜 드릴 거야. 내가 옷 때깔이 좋아. 하복 입으면 멋있었을 텐데.
친구가 죽어 장례를 치르고 온다고 해서 했는데 설마 그 어린이한테 총을 쏠지는 생각도 못했어. 징한 놈들이제.
이럴 수는 없잖아요. 군화발에 짓밟히는 꽃잎들, 잃어버린 친구를 찾아서 손잡고 집으로 가겠어요.
오월 이십육일 도청 민원실에서 자기를 만났제. 오늘 저녁에 계엄군이 쳐들어온단다. 재학아 집에 가자. 막차를 타고 온다고 해서 그냥 왔제. 그것이 마지막이었어.
일곱 시 막차가 떠났어요. 집에 못 가겠어요. 사람들에게 얘기하세요. 내 아들은 폭도가 아니라고.
발소리 가까워져요. 숨 쉴 수 없어요. 무서워요. 살고 싶어요. 엄마, 이젠 안녕. 나는.
엄마는 오래오래 우리 아들 자랑을 할 거야. 그리고 천국에서 만나자. 그때 널 보면 뭐라고 하지? 재학아, 엄마 안 보고 싶었어.
너무 잘하셨어.